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발뿐 아니라 손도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이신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어, 이 말씀의 축복과 이 말씀의 권면을 이루어가는 저희들 생이 되고 저희들의 속한 자녀들의 생이 되고 우리 남은 인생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은 다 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죄성이 다르게 다르게 발현합니다. 어떤 할아버지가 나무꾼이신데 이분이 산에 가서 나무를 합니다. 나무를 퉁탕퉁탕 하고 있는데 갑자기 깨구리 한 마리가 톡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나무꾼님, 나무꾼님, 저 사실은 선녀거든요. 저한테 뽀뽀해 주시면 예쁜 각시가 돼서 나무꾼님 기쁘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말합니다. 나무꾼이 빙긋이 보더니 골똘히 생각하더니 그 깨구리 이렇게 더 집어요. 그럼 뭐 해야 됩니까? 뽀뽀를 해야지요. 이 나무꾼을 망태기에다 쏙 집어넣거든요. 깨구리 집어넣고 또다시 나무합니다. 망태기 속에 있는 깨구리가 저 할아버지 나무꾼님이 왜 이러시지? 이러다가 어, 망태기 속에서 갇힌 채로 또다시 말합니다. 나무꾼님, 나무꾼님, 저 사실은 선녀예요. 저한테 뽀뽀해 주시면 예쁜 각시가 돼서 나무꾼님 기쁘게 해드릴게요.
그때 이 나무꾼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니네 나이 대봐라. 나는 예쁜 각시보다 말하는 개구리가 헐배 재밌다. <laughs> 여러분, 인간의 죄성은 젊은 날 십 대 때 죄성이 다르고요. 삼십 대 때 죄성이 다르고요. 사십 대의 죄성이 달라요. 오십 대 죄성이 또 다르고 육십 대 죄성이 또 다릅니다. 세월 따라서 계속 죄성의 모양이 달라져요. 왜요? 왜 그렇습니까? 그때마다 호르몬이 다르고요. 그때마다 인생의 시기가 달라지는 거죠. 젊은 때는 정욕을 주체할 수 없어서 그게 많이 넘어지고 그러지만은 나이가 들면 뭐 그런 거는 이제 사라지고 이제 뭐의 욕심이 자꾸 강해져. 돈 욕심이 세지고요. 돈도 좀 갖추고 나면 그 다음 권력욕에 눈이 멀기도 하고요. 사람들은 다양한 욕심과 정욕을 가지고서 이 땅을 살아갑니다. 여기에 예수님께서 속죄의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제자들이 유월절 만찬을 먹으려고 식사의 자리에 모이는데 그 문제는 그들이 발을 안 씻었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 만찬을 먹기 전에는 발을 씻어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하고 신발이 달라요. 그분들은 건조한 땅이고 더우니까 그 신발 만드는 기술도 부족하니까 주로 뭐 샌들을 신습니다. 나무판 이렇게 해가지고요, 줄로 이렇게 얽어 얽어 가지고 이제 그렇게 신발을 신는 거예요. 그래서 더운 것도 발에 땀 채이면 무좀 생기잖아요. 그래서 더운 것도 좀 피하고 시원하게 신고 만들기 쉽고 그래서 샌들을 신는데 문제는 그렇게 샌들을 신고 저녁 때에 들어오면 발에 이제 먼지가 이제 가득하다는 겁니다. 누군가 그 뭘, 발을 씻어야 되는데, 씻어줘야 되는데 스스로 씻든지 님이 씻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옛날 어머님들처럼 미지근한 물 대령해서 서방님 발 씻을 물이 옵니다 <laughs> 하듯이 세족 발을 씻어줘야 되는 겁니다. 누가 하느냐? 그 당시에 종이 했습니다. 신분제 사회였으니까 그냥 평민들은 자기 발 자기가 씻고 좀 신분이 있는 집안에는 종들이 있어서 하인들이 그 발을 씻어주는 겁니다. 그 발을 씻어주는데 유월절 전날 만찬에 모였는데 오랜만에 열두 제자들이 늘 노숙하면서 그냥 거리에서 밥 먹고 그래 하다가 갑자기 마가의 다락방 그 방이 하나 열리고 거기서 유월절 만찬이 시작된 겁니다. 그들이 평소에 경험하지 못한 만찬이 주어졌습니다. 문제는 아무도 뭘 안 씻었다? 발을 안 씻었더라. 먼지는 펄펄 나고요. 그리고요, 발냄새는 꼬리꼬리 올라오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제대로 씻지도 못한 땀냄새, 발냄새가 막 이 공간 안에, 마가의 다락방 공간 안에 가득합니다.
예수님께서 다른 고민을 하십니다. 유월절 전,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제가 미스프린트에서 끝까지 사랑하시니라거든요. 끝까지 사랑하시는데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이 무슨 마음이 번뜩 들었냐 하면 갑자기 저녁 먹는 중에 먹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춤에 챙겨들고 그리고 세숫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이렇게 닦아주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의 발을 이렇게 닦아주기 시작해요. 닦아주는데 한 명 한 명 열두 제자가 다 발을 닦습니다. 어쩌면 열두 제자만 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무리들 속에 열두 제자만 있는 게 칠십 제자도 있고요. 그 다른 반개 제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발을 한 명씩 한 명씩 닦아나갑니다. 그때 베드로의 때에 이르렀을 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여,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이거 종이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삼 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거리에서 밥 먹고 그냥 그렇게 보내다 보니까 예법들 다 잃어버렸는데 이거 사실은 종들이 하는 것 아닙니까? 주님이시고 나는 신하, 제자인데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 행렬에 종려나무 꽃을 흔들면서 임금 오셨다고 다윗의 왕위를 이어갈 자가 왔다고 하는 임금이신데 우리가 발을 씻어드려야지요 라고 하면서 주님께 사양을 합니다. 여러분, 열두 제자 중에서 예수님보다 나이가 많은 제자는 베드로가 유일해요. 그래서 베드로는 장가도 갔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좀 많으니까 어, 동생 한번 씻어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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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럴 수도 있는 사이에 다른 제자와 다르게 베드로가 툭 일어서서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내 발을 씻지 못하시리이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무엇이 없느니라? 상관이 없느니라. 갑자기 상관없다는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발 씻어주는 게 도대체 뭐길래요? 그때 베드로가 이게 뭐 다른 뜻이 있구나. 그렇다면 주님, 내 발뿐 아니라 지금 손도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지금 순번이 많아요. 열두 명뿐 아니라 지금 칠십 명 뭐 다른 사람 쭉 대기하고 있는데 지금 베드로가 여기서 지체하면 지금 뒷사람 얼마나 기다려야 됩니까? 근데 손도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그렇게 간청합니다. 그때 주님이 다시 밝혀서 말씀하십니다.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러분, 열두 제자가 다 여기서 주님 영적인 의미를 밝히시는데, 목욕은 따라서 목욕은 중생, 세족은 그 뭐겠습니까? 세족은요, 그때그때의 자범죄를 씻는 것. 워치만니라고 하는 신학자가 순교자예요, 이분이요. 그분이 하나님의 용서를 세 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얘기했습니다. 따라합시다. 영원한 용서, 교제의 용서, 징계의 용서. 크게 말하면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영원한 용서는 우리가 주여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베드로 이 고백하고 주께 나올 때 그 영혼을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거듭날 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으시는 거예요. 자녀로 받으십니다. 애를 낳았는데 그놈의 애가 말썽도 지키고요. 애, 그 뭐 교도소, 교도소 갈 도 없이 별일 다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내 아이에서 네 호적 판다 이 얘기는 함부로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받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워치만니는 영원한 용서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영원한 용서를 받은 그 사람, 중생에서 거듭나서 다시는 죄를 안 짓겠다고 결단한 그 사람도 이 죄의 습관이라는 것을 싸워나가야 되거든요. 그거 잘못 넘어지면은 그만 이게 다시 또다시 죄를 짓는 현상이 생겨납니다. 그때 따라합시다. 하나님과 교제가 막힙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의 신령한 교제가 막혀요. 그리고는 징계도 와요. 그럴 때 그거 하나님 나 이거 잘못했습니다. 나 이거 잘못했습니다. 살다 보니까 그래 됐습니다. 입술을 절제해야 되는데 그놈의 입술이 방정 맞아서 십 원짜리를 자꾸 뺏고 있습니다. 이런 겁니다. 남을 헐뜯고 있습니다. 도둑질을 했습니다. 눈으로 자꾸 죄를 짓습니다. 이런 죄입니다. 이걸 자범죄라 하는 거예요. 습관적인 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죄들을 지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구원이 취소된 건 아닙니다. 할렐루야. 중생한 사람은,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 어떤 모양은 계속 인도해 가십니다. 넘어져도 이끌어 가십니다. 다시 십자가의 자리로 초청하십니다. 그때 주님, 내가 주님 은혜 받았는데 타락해서 이렇게 또 넘어졌네요. 죄송합니다. 라고 눈물 뚝뚝 흘리며 회개할 때 주님은 우리의 발을 씻어준 세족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줬지만은 우리 영혼의 발은 어디에 있습니까? 눈이 영혼의 발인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은 그 사람 하나님 앞에서만 뭘 씻습니까?
눈을 씻습니다. 입술이 영혼의 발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들은요, 주님이 입술에다가 성령의 불로 지지시고, 손이 손버릇이 나빠서 손이 영혼의 발인 사람이 있어요. 손 씻었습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육체, 여러 가지 삶의 방편들 속에 우리의 영혼의 발은 문에도 붙어있고 이 머릿속에도 붙어있고요, 예, 마음에도 붙어있고 온데 붙어있습니다. 그거 주님이 세족, 목욕하는 은혜도 우리에게 주셨고, 할렐루야. 그리고 지금 오늘도 주 앞에 나오는 당신의 백성들의 손발을 계속 씻어주십니다. 정결케 하신 은혜가 날마다 저와 여러분들 이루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교제의 용서입니다. 교제의 용서를 받고 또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다 보면 내 삶의 자리 안에 죄에는 징계가 따라오거든요. 안 믿는 사람은 죄에는 심판이 따라오고, 예수 믿는 사람 자녀에게는 하나님이 심판하진 않아요. 징계하십니다. 징계가 따라옵니다. 어쨌든 심판이 징계든지 눈에 보기 모양이 비슷해요. 그게 회개하고 나갈 때 이게 툭 떨어져 나갑니다. 예. 회개하고 날 때 바로 이 징계의 용서가 툭 끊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시간이 걸리기도 해요. 네, 이것이 다 해결될 때 그것을 워치만 니는 징계의 용서, 삶의 용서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 안에 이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들이 충만히 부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 세족식을 하는데 한 사람 딴 사람이 있습니다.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다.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이신지 아심이라 그랬습니다. 지금 열두 제자가 다 중생했는데 이거 한 사람이 아니라 한 놈. 그 놈은 회개를 안 했습니다. 누굽니까? 그 놈의 새끼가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사람 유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 한 사람만 지금 회개하고 중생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에게도 주님이 발을 씻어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의식이 그냥 종교 의식일 뿐이에요. 유월절 떡을 먹고 유월절 고기를 먹고 무교병을 먹고 쓴나물을 먹고 하는 그런 모든 의식이 종교 의식일 뿐이에요. 실제는 그는 지금 누구에게 침식당했습니까? 마귀에게 잡혀있는 겁니다. 그가 이 마귀에게 잡혀있는 것들을 정결케 하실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주님이 발 씻어줄 때, 주님이 유월절 떡을 나눌 때, 주여, 나는 이 만찬에 참여할 자격이 없는 자입니다.
나는 주님을 팔려고 하는 생각을 가졌고 돈띠를 맡아서 돈 욕심나서 어? 그렇게 주님의 일에 몰래 훔쳐 쓰기도 했고 나는 그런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면 다른 사람은 발 씻는 시간, 저게 자범죄를 씻는 시간인데 가룟 유다에게는 중생이 일어나는 거예요. 목욕이 일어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그렇습니다. 말씀을 선포해 나고 예배를 인도해 갈 때 어떤 사람은 그 십 년 교회 다닌 사람이 중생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 다니면서 거듭난 사람은 그 말씀 들으면서 발 씻는 거예요. 할렐루야. 발 씻든지 온몸을 목욕하든지 십자가의 은총은 똑같은 모습으로 종교적 의식을 집례하는 것 같지만은 그 속에서 살아있는 보혈의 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역사하심 앞에 겸비하게 나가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생각하지 맙시다. 죄 짓고 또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 생각하지 맙시다. 주님, 오늘은 그 죄에 대해서 내 습관적인 죄, 인이 박혀서 그 죄를 내가 못 벗어난다라고 여기는 그런 것들일지라도 주님, 그 모습을 지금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갑니다. 내 영혼을 정결케 하옵소서 할 때 주의 보혈은 큰 죄든지 작은 죄든지 한 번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든지 회개하고 또 회개했던 사람이든지 오늘 새롭게 하시는 은혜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 복과 그 은혜가 이 시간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직 십자가의 그 은총 안에서 새롭게 하시는 그 역사와 정결케 하시는 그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온전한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발들을 주님 앞에 겸비하게 내어놓습니다. 아무리 회개하고 깨끗이 살려고 마음먹어도 또다시 넘어지게 되는 정욕적인 죄악들, 습관적인 죄악들을 아버지 앞에 내어놓습니다. 감추지 않고 정결케 하실 그 은혜에 의지해서 나아갑니다. 깨끗게 하옵소서. 정결하게 하옵소서. 예수 보혈의 권세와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몸도 마음도 영혼도 육체도 정결케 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도 원수의 결박들이 끊어지는 보혈의 능력만 이루어지게 주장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